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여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 24일 여주시 농기계 임대은행 심의위원회에서 4월 1일부터 해오던 농기계 임대수수료 50% 감면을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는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농가 경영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. 이날 심의회는 10명의 심의위원 및 관계관이 참석해 2021년도 임대농기계 신규 및 교체 구입건, 코로나19에 따른 임대농기계 임대료 한시적 감면 연장건, 노후 임대농기계 불용건 등 3개 심의 안건을 심의, 의결했습니다. 의결은 백광현 교육농기계 팀장으로부터 2020년 농기계 임대은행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한 설명 이후 2021년도 임대농기계 신규 및 교체 구입건에 대해 그간의 수요조사 결과를 토대로 이루어졌고, 지난 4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모든 기종에 대해 한시적으로 50% 감면해오던 임대료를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이용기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바쁜 농번기에도 불구하고 심의회를 연 것은 코로나19에 따라 농업인들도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정부 방침에 따라 임대료 50% 감면을 연말까지 연장하기 위한 것이라며 농업인에게 꼭 필요한 농기계를 편리하게 사용하고 이번에 심의한 임대료 감면 조치가 농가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.